따라따 고마워. 따라따라따라.
You, yeah, flying high. You, yeah, flying high. I'm sure you must see it too, but your eyes.
뭐 하냐고요?
따라따.
어, 이렇게 여는 게 아닌가?
그니까 안 열린다니까.
어? 이게 맞아?
따라따
아, 야, 맞다, 맞다. 해볼게.
따라따라따라. 헐, 완전 귀여운데?
근데 이거는
귀여워. 맨날 저거 해.
야, 여기 넣어줘. 아니, 싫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게 수액 세트들이랑 수액이랑 이거 쓰리웨이. 이제 집 가서 공부해보라고 주셨습니다.
첫 나이트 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 그래서 파이팅을 하라니? 스셀 가서 샐러드 사고 집 가는 중입니다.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을 아마도 못하겠지.
와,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와.
힘들어요.
Flying high.
오후 두 시가 아니라 새벽 두 시 삼십육 분에 먹는 저녁. 내일 오프라서 불닭 먹어요. 모르겠네. 어디지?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왜 이렇게 큰 거 샀는데? 아니, 야, 이거 언제부터 준비했니? 이거 왜 이렇게 커? 야, 너무 큰 거 아니?
야, 이 정도는 들고 가야 기가 사는 거 아니가?
야, 너무 예쁘다. 야, 멘트 뭔데? 멘트까지 적어놨어?